화이팅 화이팅 let's go.
화이팅 화이팅 let's get it.
어,
어우 멋져.
어.
오 한조?
튕겨내기 빠졌어요. 아, 저 알모 새끼들.
어 나이스.
나이스.
아
힐 빠졌.
저 파라로 바꿀게요.
뭐야, 뭐야, 뭐야. 라자 오른쪽으로 올 수 있나?
라자 못 하겠네.
저 파라 했어요.
개 같은 새끼들.
네 이거 라자 힘들 것 같다.
다리 미안하다.
제 변환을 한번 하고 갈까요?
피일이었는데. 아, 진짜 알못이
이거
I'm R 이렇게 나이스.
살리려나?
걸음 들어가고.
한조 개피.
뒤에 레킹, 뒤에 레킹, 뒤에 레킹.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컷.
한조 한 대 맞췄어요.
메이.
레킹볼.
그리고 이 안에 메이.
반피.
메이 부조화?
메이부터 봐주세요.
진짜 아니에요. 메이 진짜 부조화.
나이스.
뭐가 뽕 빠진 거야?
와, 한조.
오 씨발.
한조 컷.
됐어. 저 뭐야, 헬스 부조화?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뒤에 겐지.
튕겨내기 빠졌어요.
뒤에 겐지 있어요.
와, 나 초월 거의 있는데.
깜짝이야.
어디 갔어요, 여러분님?
야, 아, 네.
잡았어요.
잠깐만.
일로 와요.
저도 근데
아, 미안해요.
아이고, 씨.
저도 좀만요. 감사 감사.
하고 있어요, 쌤.
아 누워서 거점 먹는 멋진 모습. 나이스 수면.
헬스 산다.
깨우지!
맥크리 나왔어요. 맥.
맥크리 와요.
한쪽 빠지고 맥크리.
나이스 매트릭스!
우리 하나, 우리 나이스 매트릭스.
감사합니다. 잠깐만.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오케이. 필 빠졌고요.
메르시 온다.
메르시 거점 필. 아나 부조화예요, 이제 아니고.
컷.
나이스.
총괄.
화물
감사해요 저.
상대 안 보여요.
아나가 밀고 갈게요.
상대 안 보여.
야타가 밀고 갈게요.
해킹.
오! 죽을까봐 일단 줬어요.
백일 딸피. 못 잡겠다.
아니?
감사합니다. 콩 감사합니다.
2층 에로 오른쪽으로 굴러와요. 조금씩.
내렸어요 일단.
뭐가 많은데, 여기?
아, 아이고.
죄송해요. 아니죠. 빠졌어요 저.
산달리 안 보여.
뒤로 와야 돼요.
빠졌어요.
아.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와, 개멋있다, 진짜.
나이스.
저기 거점에 레킹볼?
어, 오케이.
레킹 개피.
이까지 게 뭔데? 우리를 막아.
와, 내 앞을 막 왔다 갔다 하는 케어의 물결 진짜 멋있는데.
닙니다.
콜 안 쓰, 콜 할게요.
저도 뛸 때 지금 아무 생각, 어, 뭐야.
응? 우리, 아. 아, 나 철 썼는데! 아! 와. 아니.
아!
그 마음 알지, 알지. 콜 눌렀는데 분명 안 눌러지는 그 마음. 응?
아유, 씨발.
와, 저 대놓고 내 눈앞에 왔는데 저 우리 솜브라인 줄 알고 탭, 우리가 솜브라가 있었나? 하고 탭키 눌러보는 순간.
와. <laughs>
그럴 수 있지. 내가 보기에 저 솜브라 그냥 빼려고 들어왔는데 그렇게 대놓고 들어온 거 보면 안 뜨는 거 알고, 안 뜨는 거 보고 뭐지? 이러고 뺀 거.
나이스 개꿀.
나이스 컷. 한 번 더 뛸게요.
살리네.
캔슬? 파라컷? 아니, 아니, 뭐야.
뭐지?
저기 다
아,
네,
죽었어요, 메르시랑.
페일한데요?
빠졌어요.
메르시.
엥.
아, 잔다! 괜찮을까?
겐지 개피?
나이스 케어.
아.
네, 살리고 싶었는데.
아이고,
뒤에
이거 둘 없어서
나 왜 쓰냐,
솜브라?
들어가도 괜찮을 것
병신인가?
아!
앞에 쓸게요, 초월.
같은데, 어떻게?
타보는 중? 하나, 딸피.
빠져야 돼요. 조금만 빠지자.
용검 어떡하지, 용검?
조금만 빠지자.
빠집시다, 빠집시다. 다 돌아왔다.
네.
빠지자, 빠지자.
저 유도 바꿀게요.
에헤헤.
아,
뭐야, 뭐야, 뭐야.
총괄.
맥크리 부조화. 필. 와. 맥크리 진짜 필. 까비. 또야? 나이스, 나이스. 어차피 해킹 안 해도 나 초월 없는데.
세트!
아.
네.
오케이.
나이스.
가봅시다.
나이스.
나이스.
하나. 수면 빠졌어요.
뭐야, 저 뭐야.
레킹볼 개피?
맥크리 부조화예요? 나이스 수면.
아이고, 겐지, 겐지.
아! 왜?
오케이.
미안해. 뭔진 모르겠지만.
에이.
밀자, 밀자, 밀자. 밀자, 밀자.
밀자, 밀자, 밀자.
밀자, 밀자, 밀자.
밀자, 밀자, 밀자.
솜브라 언제 올지 몰라. 뒤지고 있어야 돼.
나이스, 나이스. 이거 헬지.
비빈다, 비빈다.
솜브라 컷. 초월 있어요?
메르시!
메르시.
어.
맥크리 부조화.
솜브라 2층에. 개피.
잡았어요?
초월도 이렇게 아픈 거지?
뒤에 힐 한번 감사, 감사.
겐지도 컷? 가자, 가자.
아나 혼자 있다.
아나 수면 빠졌다.
아나. 메르시!
안 보인다, 사람들.
야타가 화면 밀고 갈게요.
컷! 살짝 빠졌다 다시 갈게요.
쟤네 힐러 없어요?
화물.
쟤네 위도우가 있네?
쟤네 위도우 나왔어요?
위도, 위도, 위도.
위도, 아, 겐지 부조화.
네, 4대1. 겐지 튕겨내기 빠졌고.
튕겨내기 빠졌고 죄송합니다.
2층 한번 올라갈게요. 안녕!
나이스.
화물에 솜.
뭐예요? 이쪽으로 모여.
아! 나 썰렸어요.
모여라 눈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힐 밴 빠졌어요.
눕힌 가자. 저기 둘 잘렸고, 두인가?
아!
어? 뭐야? 앞으로 나오시 케어.
나이스.
뚝딱이 필. 뻥이에요.
나이스.
또인데? 아, 메르시.
어! 너!
둔발놈, 둔발놈.
아! 우리 힐러 없어요.
나이스.
괜찮아, 괜찮지 않네요?
저 루시우. 석양.
나이스.
뚝배기!
나이스. <laughs>
이제 아나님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전환.
나이스.
휴, 나 왕의 길 너무 좋아! 왕의 길 알고
아.
너무 좋아. 아, 왕의 길을 놔줘야지.
왕할머니.
왕의 길에서 라자 안 온 저 망할 놈 조심.
왜 죽두총에서, 죽두통에서 왜 진검이 나오는 거지, 대체?